형모장 없었어.
진짜? 오, 춤춰, 춤춰. 와.
딩가 딩가 딩 딩가 딩 딩.
와,
I love you.
아, 진짜. 야.
춤춰 민하, 민하 팔도.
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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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 야, 핸드폰도 만지고. 오. 아, 꺼졌다. 야. <laughs> 민하.
민하, 민하 삼촌 줘야지.
뭐 보고 있는 거야?
민하 오뎅 삼촌 줘. 오뎅 삼촌 줘. 있잖아, 오뎅 삼촌 줘. 이 손 내밀어.
주세요. 주세요. 이거 줄까? 어씨.
잘했어. 아이고 잘했네.
아, 진짜 잘 걸어다닌다.
<laughs> 이거 뭐야?
어, 춤춰. 왜 자꾸 꺼놓? 이거 잠금장치 해놓으면 되잖아.
얘가 눌러서 그래.
잠금장치 해놓으면 돼.
없어.
아, 그거냐? 와, 신기하다, 노래.
I love you in the evening,
<laughs> 야.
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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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 스케라 딩가 딩 I love you. 얘 요즘 셔플 댄스 쳐.